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 예, 지금 빈집 앞에 왔는데요. 야, 들어가는 입구가 창고 같은 게 있는데 완전히 막, 아, 저기 말벌들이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지금. 예, 예, 말벌들이 지금, 오, 지금 붙어갖고 있잖아요. 예, 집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야, 제가 가을에 커지면은 따로 오면 될 것 같아요. 가을에 축구공 정도 되면은 따다가 술도 담그고. 아, 야. 저기는 말벌집이 있었는데, 예, 작년에 있었는데 누가 따가지고 갔네. 이거는 뭐 무너졌어요, 이쪽은. 집이 엄청 좋은데, 집은 엄청 좋은 집인데 웃자다가 이렇게 됐을까요?
이게 뭐지? 아, 이게 뭔 배나무 같은데? 이게 돌배나무 같은데? 예, 돌배나무 맞죠, 이게? 돌배인지 신배인지 배나무입니다, 이거 하여튼간. 어따. 야, 문이 열리나? 안 열린다. 와, 야. 와. 안에도 시설이 잘 돼 있는데, 예, 모기장이 돼 있어갖고 지금 창문도 지금 열어놓은 상태거든요, 이게. 창문이 안 열려. 지금 창문도 열려 있어요. 모기장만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야, 문이 열리는 것 같은데. 아따, 뭐. 나무집이니까 열어보진 않겠습니다. 야, 이 앞에는, 예, 이게 마을 전경입니다. 이 앞에는 계곡이에요. 계곡이 있고, 아, 오늘 날씨가, 예, 장난 아니게 뜨겁습니다. 예, 바람도 하나도 안 불어요, 지금. 아, 근데 집이 오만 쓰레기 다 있습니다, 여기. 와. <laughs> 여기는 집이 짓다가 말았는지, 야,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이 좋은 곳에 뒤로 한번 가볼까요? 야, 이건 거의 뭐 탐험 수준인데, 탐험 수준. 왔다. 완전히 막, 이게 옛날 부엌 같기도 하고, 아, 뭐, 이, 아, 뭐, 여자들 스타킹인데, 스타킹? 예. 이게 다 스타킹이에요. 왔다. 예, 문이 다 열려 있어요. 지금 이게 다 모기장만 이렇게 돼 있네. 일로 나갈 수 있을까? 아, 이거 뭐, 뒤안은 우거져 가지고, 예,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쪽에는. 근데 집은 좀 앞에는 번듯한데, 예, 저쪽은 좀 번듯한데 이쪽으로는 막 보록고로 갖다 집을 지어놨네. 야, 이 전망 좋은 곳에 이렇게 좋은 집이 이렇게 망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비 보세요, 그죠? 앞에가 툭 터진 게, 예, 이게 돌배나무잖아요, 그죠? 돌배나무. 돌배나무. 가을에 와서 이거 따다가 술 담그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예, 집안에도 보면, 예, 살림살이가 엄청나요. 예, 꽉 찼어요, 지금 살림살이가 안에. 여기도 뭐 창고 같은 게 하나 있네. 창고인지 뭔지. 야. 오, 쓰레기만 잔뜩. 오, 뭐 나무에다가, 아, 여기 나무 화목 보일러가 있네, 저기에. 야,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어뜨그르.
예, 여기로는 뒤로 오는 입구인데, 예, 여기는 마을이고요. 예, 좋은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앞으로는 계곡이 흐르고, 야, 이런 집들은 그죠? 아깝네요, 아까워. 나는 여기 집보다 신배나무가 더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걸로 이제 술 담가 놓으면 끝내주는데. 신배도 엄청나게 많이 달렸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아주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이제 몇 개월만 있으면 이게 다 익거든요, 애들이. 아, 아따. 예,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